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무궁가지 만신을 지으시니 좋았다요. 창세기 2장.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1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사랑의 발목까지 차오르면 첨벙첨벙 발 굴러요. 첨벙첨벙. 사랑이 무릎까지 차오르면 번쩍번쩍 손들어요. 번쩍번쩍. 무릎 치고 손 딱 치고 손 딱 치고 무릎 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사랑이 허리까지 차오르면 실룩셀룩 흔들어요. 실룩셀룩. 사랑이 가슴까지 차오르면 어푸어푸 수영해요. 어푸어푸. 왼손 들고 오른손 들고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예쁜 두 눈 감고 작은 두 손 모아 예수님 만나는 시간 기다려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추운 날에도 우리 어린아이들 우리 예수님 몸된 교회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추운 날씨에 건강도 지켜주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에 그 마음속에 그 말씀을 담아서 이 아이들이 자랄 때에 그 말씀의 씨앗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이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또한 아버지 믿음이 자라고 또한 아버지 지혜도 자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아버지 돌아가는 그 시간까지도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말씀으로 무럭무럭 자라서 하나님이 귀히 사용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오늘 하루도 모든 걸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다 같이 귀 쫑긋하고 또 눈 동그랗게 뜨고 하나님 말씀 잘 들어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바벨탑을 쌓았어요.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11장 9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너희는 자녀를 많이 낳고 살아라. 이곳 저곳으로 흩어져서 온 땅에 가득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셨어요. 온 땅에 가득하여라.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곳저곳으로 흩어져 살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은 시날이라고 하는 넓은 들판에 도착했어요. 와, 여기 보세요. 이곳은 아주 넓어요. 우리가 함께 살기 좋겠어요. 우리 여기에 모여 살아요. 사람들은 흩어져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함께 모여 살기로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이곳에 큰 도시를 세워서 함께 살아요. 좋아요, 좋아. 우리끼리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어요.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아요. 멋져요, 멋져. 높은 탑을 쌓아서 우리 이름을 자랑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영차, 영차. 흙을 모아 단단한 벽돌을 만듭시다. 쓱싹, 쓱싹. 비가 와도 무너지지 않게 역청을 발라요. 높이 높이. 사람들은 튼튼하게 탑을 쌓았어요. 벽돌을 쌓고 또 쌓았어요. 와, 정말 대단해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 우리가 해냈어요. 사람들은 점점 높아지는 탑을 보며 기뻐했어요. 우쭐우쭐. 우리는 정말 최고예요. 사람들은 서로 자랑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아프셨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안 되겠구나. 사람들의 말이 모두 같아서 잘못을 저지르는구나. 이러다가는 더 큰 잘못을 저지르겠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말을 서로 다르게 하셨어요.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어요. 이보세요. 저쪽으로 벽돌을 옮겨주세요. 샬라 샬라? 벽돌을 옮겨달라고 했는데 진흙을 가져왔어요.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샬라 샬라 샬라?
벽돌을 쌓으라고 했는데 다른 물건을 가져왔어요. 사람들은 서로 다른 말을 했어요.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계속 말이 통하지 않자 화를 내며 싸우기 시작했어요. 결국 사람들은 이곳저곳으로 떠나게 되었어요. 더 이상 도시를 만들 수도 없고 탑을 쌓을 수도 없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온 세상에 가득하길 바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을 서로 다르게 하셔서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이문동교회 친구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그래요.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해 보겠습니다. 두 손 꼭 했나요? 네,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시날 평지에 모인 사람들은 바벨탑을 쌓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자신의 이름을 자랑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정성 담아 마음 담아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꼭 모아볼까요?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귀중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는 어린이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